전쟁하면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이미 주님이 승리하셨고 우리들도 승리하려고 승리하게 하시려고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도 주님은 패전병이 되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에베소에 기록된 걸 보면 영적 싸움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무장할 수 있는 영적인 여러 가지 장비들을 주셨어요. 거기에 보면 전부 다 앞으로 전진하게끔 되어 있지 뒤에는 아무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가면 이기는 거니까 뒤돌아서지만 않으면 이기는 거예요. 문제는 계속해서 아무리 어떤 환경이 나쁘고 여건이 나쁘고 적들이 세도 겁먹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나가기만 하면 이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혼자가 아니니까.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이 전쟁은 우리가 나가기만 하면 이기는 건데 중요한 건 중간에서 가다가 겁을 먹고 뒤돌아서면 지는 거예요. 또 우리가 믿음의 다름질을 하는 가운데서도 전진하지 못하도록 갖가지 옆길로 새도록 유혹하는 유혹자들이 많고 또 그런 환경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런데 끌리지 말고 우리는 앞으로 앞으로 우리 나가야 돼요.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을 보면 우리가 거의 세계 최고 선수들하고 싸움을 하면 거의 그냥 지는 거예요. 오 대 영, 뭐 십 대 영 이렇게. 근데 그때부터 우리들이 어떤 선수들을 만나도 도저히 못 이길 줄 알았더니 한, 한 팀, 한 팀 깨기 시작을 하더니 사 강까지 올라갔어요. 뭐 온 국민이 뭐 너무 기뻤죠. 이렇게 승리하면 선수들만 기쁜 게 아니고 거기 속한 나라가 다 들썩이고 다 기뻐합니다.
우리 올해 영적인 전쟁터에서 여기서 승리하고 저기서 승리하고 승전고를 올리고, 우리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 매주마다 하나님 앞에 승전고를 올리고 승전 보고를 드리고, 올해는 승리하는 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넉넉하게 뚫고 나가는 형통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서 가데스 바네아까지는 잘 왔어요. 이제 목전에 약속한 가나안 땅이 있는 겁니다. 거기만 가기만 하면 그 약속의 땅이기 때문에 이제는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는데, 오늘 성경에는 전진하지를 못하고 머뭇거릴 뿐만 아니라 후퇴해서 그들은 거기에 한 사람도 못 들어가고 딱 두 사람만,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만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 약속하셨어도 거기 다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어떤 믿음으로 살아야 거기 들어가는지 오늘 본문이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는 영적인 전쟁터에 낙오자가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랍니다. 폐잔병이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랍니다. 데마처럼 세상으로 나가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랍니다. 다 믿음에 견고히 서서 견고히 서서 올해는 승리하고 승리하고, 아, 우리 혼자가 아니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체험하고, 올해는 여러분 매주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간증하고 우리 승전고를 올리고 승전보고를 하는 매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적으로 그러면 전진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첫 번째로는 환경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환경에 얽매여서 거기에서 쩔쩔매고 그 환경에 지배받는 삶이 아니라 그 뒤에 모든 환경을 일으키고 그 모든 역사를 이루어가는 살아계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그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백성들은 나쁜 환경, 부정적인 환경에 얽매였기 때문에 다 보고 왔어도 못 들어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갑자기 출애굽을, 출애굽을 하게 됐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었는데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물품을 갖고 나오게 했습니다. 이스라엘 눈에는 아무것도 훈련도 받지 못한 노예 신분이었던 사람이 이 가나안 땅에 가보니까 이미 나라가 형성이 되어 있고 정착이 되어 있고 군인들이 있고 아주 강한 그런 성들이 다 완벽하게 준비된 나라를 체계를 갖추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 어떻게 저기, 저기를 들어가서 저들을 쫓아내고 우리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겠는가? 그 환경을 바라보고 겁이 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거기에 환경에 지배를 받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 나쁜 환경을 환경에 얽매여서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저들은 장대 같고 우리는 메뚜기 같습니다. 아니 벌써 이러니 무슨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겠어요? 저들은 저들은 장대 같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는 거예요. 또 저들의 성은 하늘에 닿았대요. 그들은 그 큰 거민들과 잘 되어 있는 그러한 성과 그러한 환경들을 보고서 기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셔서 다 죽게 하려고 우리를 애굽에서 끌어왔구나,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들은 환경을 너무 크게 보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를 생각하지 못하고 그들은 환경만 바라보고 환경을, 환경, 어려운 환경만 바라보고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불신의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환경이 너무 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들은 도저히 우리 힘으로는 앞으로 나갈 수 없다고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우리가 앞으로 나가는데 환경이 좋으면 좋죠. 그러나 환경이 어렵다고 해서 반드시 다 실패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존 번연, 그는 감옥에서 성경 다음 가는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주는 책을 썼는데 그게 바로 천로 역정이죠. 아마 존 번연이 감옥에 가지 않았더라면 그런 명작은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뿐만 아닙니다. 존 밀턴 신라거인이라고 하는 책을 썼죠. 근데 그거는 언제 썼나 하면 실명이 됐을 때 썼어요. 아마 실명이 되지 않았으면 그런 명작품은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베토벤도 마찬가지죠. 귀가 먼 상태에서 교향곡 구 번을 완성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듣지도 못하는 사람이. 알버트 슈바이처, 알버트 아인슈타인 같은 사람도 어릴 때는 말이 늦었대요. 그래서 지진아, 지진아가 어떤 사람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학교 가면 늘 외톨박이었대요. 친구도 없고. 취리 공대에 시험을 쳤는데 뭐 불합격이죠. 어떻게 어떻게 재수를 해서 겨우 입학을 했는데, 그런데 그는 거기에서 세계 최고의 과학자가 됐어요. 이렇게 환경이 나빠도 반드시 후퇴하거나 패배하는 게 아니에요. 또 환경이 좋다고 뭐 다 잘 되는 것도 아니에요. 뭐 갑부들, 이세들 돈 많기 때문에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범죄하고 못된 짓 하다가 인생 망친 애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건 환경이 <laughs> 너무 좋아서 그래요. 우리 환경에 얽매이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 그곳에 들어가려면 그 약속하신 그 하나님, 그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이 환경을 일으키고 환경을 뚫고 나가게 하고 극복하게 하는 그 뒤에 계시는 이 모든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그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우리나라도 여러 가지 어려운 상태 속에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는 환경에 매이지 말고 그 뒤에서 그 모든 것을 지휘하시고 후원하시고 또 우리를 하여금 승리케 하시는 이러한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환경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환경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얼마든지 어떤 환경도 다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는 어려운 환경에 얽매이지 말고 환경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전진, 또 전진하십시다. 또 어떻게 우리는 영적으로 전진하는, 전진하는 그런 전진할 수 있을까요? 전진하는 믿음은 어떤, 어떤 믿음일까요? 살다 보면 한계를 느낄 때가 많아요. 그럴 때마다 가장 힘들고 어려웠을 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역사하셨던 것, 나 함께 하셨던 것, 우리를 위해서 여러 가지로 역사해 주셨던 것을 자꾸 기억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역사를 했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 이유가 뭡니까? 엄청난 장벽 앞에서 지금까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해 주셨는지를 다 잊어버렸어요. 그냥 앞에 생각지도 못했던 어려움이 오니까 그냥 멘붕이 돼가지고 아무것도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기권 준비해가 열심히 발표 준비해갖고 가서 현장에서 그냥 눈이 캄캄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생각이 안 나고 그런 것처럼 완전히 생각이 안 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약속하신 거, 그걸 이루려고 갖가지로 역사하셨어요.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확실하게 주의 백성들을 구분시켜서 그들을 건져서 자유를 주셨고, 그것뿐만 아닙니다. 정말 광야에서 얼마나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만나를 주시고 대적들 이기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가데스 바네까지 왔는데 그들은 환경, 적들 앞에서 하나님이 지금까지 역사하신 것을 다 잊어버렸어요. 그럴 때마다 내가 어려웠을 때, 힘들었을 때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나를 붙들으셨던 하나님, 역사했던 하나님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지금의 고난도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백세 얻은 아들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드리라는 말씀을 듣고 번제로 드리다가 체험한 게 뭐예요? 여호와 이레. 아, 하나님께 드릴 거는 하나님이 다 예비하시는구나. 아멘. 이거를 체험해야 마음껏 주님께 헌신할 수 있는 거고 마음껏 주님께 드릴 수가 있는 거지. 이런 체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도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때 죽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살아난 다음에 체험하고 깨달은 것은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죽은 자에 부활하신 오직 그분만 의지하게 하려고 그러셨구나. 그 사실을 알고 그는 모든 환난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능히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했어요. 이렇게 우리가 눈물 골짜기를 통과할 때라도 내 손 꼭 잡으셨던 하나님을 생각하면 지금 어려움도 얼마든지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예, 우리 때때로는 너무 큰 어려움을 겪게 되면 아, 여기서 내 인생이 끝장나는가 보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 놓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 찬양대가 잘 알다시피 노래할 때는요, 그 숨표의 숨을 잘 쉬어야 나머지를 좀 자유롭게 얼마든지 그거를 잘 표현할 수 있고 노래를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 숨표의 숨을 안 쉬면 그건 힘들어요. 제대로 소리가 나올 수도 없습니다. 우리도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때가 마침표가 아니라 뭐 하는 때요? 숨 쉬어서 힘을 얻어가지고 다음을 또 나갈 수 있도록 하는 이 숨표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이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고 이제는 하나님으로 역사하는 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는데 왜 내가 나를 포기하나. 여러분, 올해 정말 너무 힘든 일 많이 겪을 거예요. 놓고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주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는데 왜 내가 나를 포기하냐. 가게 하신 분이 그분이신데. 아멘. 올해 중간에 힘들어도 어려워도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사실 고비고비가 있거든요. 그 고비고비 때마다 나를 붙들으신 하나님, 나를 안고 가시는 하나님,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때 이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올해 산전수전 다 겪으시면서 이겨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어떻게 우리는 전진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앞으로 나갈 수 있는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전진하는 믿음은 내 생각이나 사람들의 여론이 아니고 원수의 그러한 우리를 참소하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시면요, 다 이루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열두 정탐꾼이 가가지고 똑같은 환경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부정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딱 두 사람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우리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 그렇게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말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만 들어갔어요. 죽겠다 그런 사람은 광야에 돌아가서 다 죽었습니다. 올해는 아무리 힘들어도 어려워도 말도 약속의 말씀 믿는 믿음의 말을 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이 약속하신 하나님이 이루실 줄로 믿고 하나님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그 약속을 이루실 우리 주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도저히 아무것도 안, 안 보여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약속하신 것을 성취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올해 사는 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 이럴 때 뭐 하자고, 뭐 하자고요? 올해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자. 시편 백육 편 오 절에 보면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날의 기쁨 나눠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그래서 올해는 너무너무 힘든 일이 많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시편 백육 편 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 택하신 주의 백성들이 형통함을 보는 거, 이게 우리들의 기쁨이고 이게 자랑이죠.
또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지금까지 내 힘으로 우리 능력으로 우리 가진 것을 했지만 이제 그것까지 안 통해요. 오직 하나님으로 될 줄로 믿습니다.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던 거 하나님의 신으로 될 줄로 믿습니다. 올해는 뭐 하자고요? 한 약속만, 약속만 붙들고 믿음으로 나가자. 그러면 올해는 우리에게 주신 사명도 감당할 수 있을 것이고 얼마든지 우리는 영적으로도 성숙, 성숙할 것이고 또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어려운 때 많은 사람들을 정말 소망을 가지고 정말 승리의 대열에 참여시킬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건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 이제 더 이상 환경에 얽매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하나님 지금까지 역사하신 걸 잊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여 나가십시다. 이제 내 생각, 다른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의뢰하고 나가십시다. 그래서 올해는 전진하고 전진하고 형통하는 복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